와인 한잔 할까요? 와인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프랑스, 이탈리아? 아닙니다. 무려 팔천 년 전 인류가 처음 포도를 발효시켜 만든 술이 탄생한 곳, 바로 조지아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부에는 와인의 고향이라 불리는 도시 트빌리시가 있습니다. 트빌리시는 조지아의 수도이자 와인의 심장 같은 도시입니다. 유네스코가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한 크베브리 와인의 중심지입니다. 크베브리는 단순한 항아리가 아닙니다. 암포라처럼 생긴 거대한 점토 항아리를 땅속에 묻고 그 안에 포도즙과 껍질, 씨, 줄기까지 통째로 넣어 발효와 숙성을 거칩니다. 이 방법은 무려 팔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조지아 사람들에게 와인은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집집마다 작은 크베브리가 있고 가정 행사 때마다 직접 만든 와인을 나눠 마십니다. 특히 조지아 전통 연회 수프라에서는 타마다라 불리는 건배 제의자가 나서서 수십 번의 건배와 함께 와인을 나눕니다. 그들에게 와인은 신과 인간, 가족과 친구를 연결하는 언어입니다. 크베브리 와인은 현대의 스틸 탱크나 오크통에서 만든 와인과 전혀 다릅니다. 포도 껍질과 씨를 함께 발효시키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도 진한 호박색을 띱니다. 이 색 때문에 세계에서는 엠버 와인, 즉 호박 와인이라고 부릅니다. 맛은 꿀, 말린 과일, 허브, 약간의 탄닌이 어우러져 마치 차와 와인의 중간 같은 인상을 줍니다. 트빌리시의 구시가지 골목을 걷다 보면 수백 년 된 와이너리와 와인바가 줄지어 있습니다. 어떤 곳은 바닥을 열면 땅속 깊이 묻힌 크베브리가 그대로 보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도시의 와인 박물관에서는 기원전 육천 년의 포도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작은 씨앗이 인류의 와인 역사를 시작한 증거입니다.
조지아는 인구 사백만이 채 안 되지만 와인 품종만 오백 종이 넘습니다. 그중 대부분은 이 나라에서만 자라는 토착 품종입니다. 이 독창성과 역사 덕분에 트빌리시의 와인 문화는 이제 전 세계의 와인 애호가들의 버킷리스트가 되었습니다. 트빌리시에서 마시는 한 잔의 크베브리 와인은 그냥 오늘 하루를 즐기는 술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팔천 년의 시간, 수많은 세대의 손길, 그리고 와인을 삶으로 만든 한 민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이 고대의 도시에서 그 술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Yes!
트빌리시에서 와인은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삶과 포도주를 위하여.